이번 영상에서는 수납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메뉴에 학사관리, 원생, 원생관리에서 수납 처리할 원생을 검색합니다. 수납 탭을 클릭해 주시고요. 하단에 보시게 되면 미납 자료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수납 처리하고 싶은 미납 자료에 수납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요. 하단에 보시게 되면 수납 방법이 있는데 클릭하면 현금, 카드, 은행, 지역화폐가 있습니다. 저는 카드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수납에 카드사를 입력해 주시고요. 수납 처리 버튼을 클릭하여 수납을 완료합니다. 자, 이번에는 현금으로 수납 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납 처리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요. 수납 방법에 카드에서 현금으로 바꿔줍니다. 자, 수납 처리 버튼을 눌러서 현금으로 수납 처리를 완료합니다. 이번에는 할인하여 수납 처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납 자료에 수납 버튼을 클릭합니다. 할인 구분해 보시게 되면 할인율, 할인 금액, 직접 입력으로 할인 처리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할인율과 할인 금액은 사전에 등록해 놓은 할인으로만 처리가 가능합니다. 자, 저는 직접 입력으로 할인 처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인 금액을 입력해 주시고요. 카드를 선택합니다. 수납 처리 버튼을 클릭하시어 수납 처리를 완료합니다. 이번에는 선납 처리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에 학사관리, 원생, 원생관리에서 선납 처리할 원생을 검색합니다. 수납 탭을 클릭하시게 되면 하단에 해당 원생의 미납 자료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이월로 되어 있습니다. 자, 학부모님께서 삼 개월의 선납 처리를 요청하셨습니다. 상단에 보시게 되면 수강료 청구 버튼을 클릭하시어 미납 자료를 수동 생성할 수가 있는데요. 자, 삼월달 미납 자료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눌러주시게 되면 이번에는 사월달 미납 자료가 생성됩니다. 자, 해당 원생은 미납 자료를 이월부터 사월까지 수동 생성을 했기 때문에 추후 우리 학원에 미납 자료가 자동 생성이 되던 일괄로 수동 생성을 하시던 나학생 친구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까지는 생성이 안 될 거고요. 이천이십오 년 오월부터 다시 생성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미납 자료를 일괄로 수납 처리해 보겠습니다. 자, 미납 자료를 모두 선택해 주시고요. 다중 수납 처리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면 미납된 자료들을 일괄로 수납 처리하실 수가 있는데요. 수납에 카드사를 선택해 주시고 수납 처리 버튼을 클릭하여 수납 처리를 완료합니다. 이번에는 환불 처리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에 학사관리, 원생, 원생관리 메뉴에서 환불 처리할 원생을 검색합니다. 수납 탭을 클릭해 주시고요. 하단에 보시게 되면 수강료 탭이 있습니다. 자, 클릭하시면 나학생 친구의 수강료 완납 자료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중에 환불 처리할 완납 자료에 환불 버튼을 클릭합니다. 환불 처리할 사항을 확인해 주시고요. 환불 처리 버튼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환불 처리 후 미납 청구서 생성 버튼과 환불 처리 후 미납 청구서 생성 안함 버튼이 있는데요. 자, 환불 처리 후 미납 청구서 생성 안함 버튼은 환불 처리하고 나서 수납을 끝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좌측에 있는 버튼은 환불 처리하고 나서 이 환불 처리한 금액의 미납 자료를 다시 생성하는 버튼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예를 들면 이 좌측에 있는 버튼은 어, 어머님이 삼월달 미납금을 국민카드로 결제를 하셨어요. 근데 다시 와서 이거 환불하고 하나카드로 다시 바꿔서 재결제를 요청을 합니다. 자, 그럴 때 이 삼월달 수강료를 결제하고 나서 환불하고 다시 재결제가 필요하겠죠. 그럴 때는 좌측에 있는 버튼 눌러서 환불 처리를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좌측에 있는 버튼 클릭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환불 처리가 완료가 됐고요. 미납 자료에 가시게 되면 삼월 미납 자료가 다시 생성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카드를 바꿔서 재수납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기타 비용 수납 처리 방법에 대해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타 비용 수납 처리를 위해서는 기타 비용을 먼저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기타 비용은 메뉴의 학사관리, 수납, 기타 청구서 관리 메뉴에서 기타 항목 등록 버튼을 클릭하시어 기타 비용을 만들어 주실 수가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학원에서 기타 비용으로 처리하는 부분은 피복비, 식대, 온라인비, 차량비 등이 있습니다. 저는 차량비로 입력해 보겠습니다. 금액을 써주시고요. 저장 버튼을 눌러서 차량비 입력을 완료합니다. 자, 이제 만든 차량비를 미납 자료를 만들어서 수납 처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에 학사관리, 원생, 원생관리 메뉴에서 차량비 처리가 필요한 원생을 검색해 주시고요. 수납 탭을 클릭해 주시면 하단에 기타 청구라는 버튼이 확인이 됩니다. 자, 해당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요. 기타 선택에서 차량비를 선택을 합니다. 자, 생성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미납 자료에 차량비가 만들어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수납 탭을 수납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요. 카드를 선택하시고 수납 처리 버튼을 클릭해서 수납 처리를 완료합니다.